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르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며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브라함이 사라와 함께 묻히고 이삭도 리브가와 묻혔던 그곳에 야곱이 묻힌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레아를 그곳에 장사했다라고 한 이 장면이 너무나 감동이 되었습니다. 레아는 원래 야곱이 칠 년 동안 일해서 받을 삭시 아니었는데 삼촌 라반이 야곱을 속이고 라헬 대신 레아를 집어넣어서 어쩔 수 없이 아내로 삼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죽기 직전에 야곱이 고백하기를 레아를 그곳에 장사했으니 나도 그곳에 묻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너무나 감동이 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레아는 평생 아들을 낳으면서 남편에게서 사랑받고자 그렇게 몸부림치던 여인이었는데요. 결국엔 야곱과 함께 막벨라굴에 묻히는 것이죠. 저는 이 레아를 묵상하면서 정말 묵묵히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과 칭찬을 받지 않더라도 묵묵히 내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앞에서 서서 찬양하는 인생을 산다면, 주님이 인정하시는 그 인생을 산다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복된 인생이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어요. 레아와 같이요. 또 반면에 레아를 인정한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원하지 않았고 내가 원래 생각하지 않았던 거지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주신 것이라면 그것을 인정할 수 있는 것도 믿음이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나에게 허락하신 것들이 내 취향과 내 생각에 항상 맞지 않더라도 주님 앞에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저는 요셉이 바로에게 그 아버지가 파놓은 묘실에 장사하러 간다라고 하는 말을 묵상을 하면서 아 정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언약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정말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어요. 야곱은 요셉에게 언약을 따라 자신이 가나안 땅에 묻히기를 원한다라고 부탁을 했지만 요셉은 바로 왕에게 아버지가 파놓은 묘실에 장사하러 간다라고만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전하는 것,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요셉처럼 똑똑한 사람도 언약을 가지고 설명하지 못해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주님이 주시는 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쉽지 않아요. 하지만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혹시 내가 손해보고 어렵게 된다 할지라도 그 일을 위해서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인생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레아처럼 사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을 찬양하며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잘 지켜내게 하옵소서. 레아를 막벨라굴에 매장한 야곱처럼 주님이 내게 주신 것을 내가 원하지 않았더라도 인정하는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이 나에게 주신 소망을 가감없이 증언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